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잠언 이십사 장 십일 절. 지혜 선생은 독자들에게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외면하지 말라라고 권고하고 있다. 여기서 어려움에 처한 사람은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와 살육을 당하게 된 자로 묘사되고 있다. 그들이 어떤 이유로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다. 어쩌면 그들은 자신들의 실수나 죄로 어려움에 처했을 수도 있다. 또한 그들은 질병이나 기근 또는 전쟁 등으로 거의 죽기 직전에 놓였을 수도 있다. 우리는 무고하게 죽음의 위기에 놓인 사람을 보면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도와주어야 한다. 그러려면 때로 시간이나 재물 또는 위협을 감수해야 할 수도 있다. 특히 억울한 일을 당하여 죽음의 위기에 놓인 사람이나 거짓 증인 또는 악인의 모함으로 억울하게 사형 선고를 당한 사람은 모두 힘을 다해서 도와야 한다. 지혜자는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그들을 돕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하나님, 우리들은 우리 주위에 일어나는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외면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도 어려움 당한 사람을 잘 도울 자신은 여전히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려움 당한 사람들 모두를 도울 수는 없지만 우리가 꼭 돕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경우는 외면하지 않고 도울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그 상황에서 마음의 민첩함을 주세요. 하나님, 저희들은 어리석습니다. 상황 판단을 정확하게 잘하고 꼭 필요한 도움을 꼭 필요할 때 줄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